안녕하세요. 류창헌 세무사입니다. 예, 반갑습니다. 예, 이번 시간에는요, 멸실 또는 철거된 주택과 관련해서 어, 비과세를 받을 수 있느냐, 아니면 멸실 철거됐는데 혹시 중과세를 맞을 수 있느냐, 아니면 멸실하고 철거했으니까 나대지잖아요. 비사업용 토지에 해당되느냐, 요 세 가지와 관련해서 한번 저랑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저희가 그 주택을 멸실하는 경우들이 한 네 가지 정도로 이렇게 볼 수가 있는데요. 첫 번째로는 이거죠. 어, 화재나 뭐 최근 강원도 화재 같은 경우, 아니면 천재지변, 어, 뭐 링링 이런 그 태풍 같은 경우, 이런 걸로 인해서 멸실이 되는 경우도 있을 수 있겠죠. 그런데 이제 법에서는 일 세대 일 주택 비과세 요건을 일단 충족한 상태에서, 어, 화재나 천재지변으로 만약에 멸실됐다, 그럴 때 그 부수토지만 판다 라고 할 때 집이 그 한 채였다라고 하면 비과세가 가능합니다. 여기서 중요한 거는, 어, 비과세 요건을 충족한 후에 화재나 천재지변이 일어나야 되겠죠. 그래서 이런 경우 있을 수 있고, 그 다음에 양도자가, 어, 자기가 그냥 자의로 멸실하는 경우도 있겠죠. 그래서, 어, 그 본인이 이제 나대지로 사용하려고 했다가 그냥 그 멸실하고, 어, 부득이하게 파는 경우, 아니면은, 어, 아예 그냥 처음부터 나대지로 팔 목적, 뭐 건물이 게-, 굉장히 노후되고 뭐, 어, 좀 볼품 없어서, 어, 그런 경우도 있을 수 있겠죠. 이렇게 양도자 자의로 멸실하고 파는 경우는 당연히 비과세가 안 됩니다. 이거는 이거 집이 한 채였다라고 해도 이거는 그냥 토지의 양도를 보는 거겠죠. 근데 이제 삼 번 같이 매수자의 요청에 의해서 멸실하는 경우가 있어요. 즉 계약 당일에는 건물이 있었는데 매수자가 야, 나 이거 부수토지만 이용할 거다, 아니면 야, 이거 철거하고 나 뭐 다른 거 지을 거다, 그래서 어떤 매수자의 책임하에 멸실하거나 용도를 변경하는 경우에는 양도 현재 그 건물이 없더라도 요거는 음, 집 한 채였다라고 하면 비과세가 가능합니다. 어, 매수자의 요청에 의한 경우는 가능해요. 그 다음에 저희가 이제 재개발 재건축 이거 많이 그 살펴봤죠. 어, 재개발 재건축을 하게 되면 관리처분 계획 인가가 나오고 나서 이제 건물 같은 거를 철거하게 되죠. 어, 이럴 때도 저희가 이제 예전에 살펴봤듯이 입주권이라도 집이 내가 관리처분 계획 인가일 현재 일 세대 일 주택 비과세 요건을 갖추었고, 어, 다른 주택이 없었다라면 이것도, 어, 입주권이지만 비과세가 가능하다는 거, 이것도 많이 살펴봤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이제 그 비과세와 관련해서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매수자의 요청에 의한 멸실 부분은 이 부분에 대해서 말씀드리려고 하는 거예요. 즉 계약일 현재에는 집이 있었는데 매수자가, 어, 그 매매 계약상 야, 나 이거 건물, 어, 철거, 철거해줘라, 네가, 어, 건물 철거해줘라. 그래서 양도일 현재에는, 어, 건물이 없는 상태에서 나대지만으로 지금 팔 때 비과세가 되냐 이거죠. 그래서 비과세가 되기 위한, 어, 그 요건이 어떻게 되냐?
일단 계약일 현재, 어, 일 세대 일 주택 비과세 요건을 갖추는 게 중요할 것이고요. 어, 이게 뭐 잔금일이냐 계약일이냐 이럴 수 있는데, 어, 안전하게 계약일 현재 일 세대 일 주택 비과세 요건을 갖추는 게 중요하고요. 그 다음에 계약일 현재 반드시, 어, 주택이 있어야 됩니다. 반드시 주택이 있을 것. 그 다음에 매매계약서 특약란에, 특약란에, 어, 매수자의 요청에 의해서 또는, 어, 매수자의 책임하에 이거를 철거함을 반드시 명시를 해야 됩니다. 어, 명시를 해야 돼요. 이 계약일 전에 멸실이 됐다 그러면 이거는 비과세가 안 됩니다. 그래서, 어, 그 매매계약서 특약란에 반드시 이런, 어, 내용이 그 명시가 돼야 될 것이고요. 그 다음에 이제 더불어서, 어, 뭐 계약일 당시에 어떤 이 건물이 있었던 사진, 또 양도일 당시에 뭐 철거했던 거, 아니면 뭐 공인중개사님이, 어, 뭐 이 매매계약서에 뭐 중개사님이 내용을 썼기 때문에 뭐 별도의 사실확인서 이런 건 필요 없겠지만, 어, 그런 것들, 아니면 철거와 관련된 증빙들, 뭐 이런 것들을 갖춰 놓으시면 양도일 현재는 낮아지지만, 어, 그래도 비과세가 가능하다, 이런 내용이고요. 그 다음에, 어, 다주택자 중과세는 어떻게 되냐? 즉 무슨 얘기냐면요. 어, 내가 둘 다 이제 조정대상 지역에 있는데 집이 조정대상 지역에 이제 다른 어떤 A주택을 양도를 하려고 해요. 근데, 어, 그 양도를 하려고 하는데 양도일 전에, 어, 조정대상 지역에 있는 어떤 집이 있었는데 요거를 내가 멸실을 했어요. 왜? 어, 중과를 안 막기 위해서. 멸실을 할 때 이때 이거는 어떻게 되냐? 중과냐? 요걸 주택으로 보느냐? 아니면 안 보느냐 이거죠. 저희 법에서는 양도일 현재, 양도일 현재 항상 기준으로 따지잖아요. 그래서 양도일 현재 이게 집이 멸실이 됐다고 그러면 중과는 아닌 것으로 보이는데요. 어, 만약에 중과 대상 주택수가 두 채였다라고 하면요. 다른 중과 대상 주택수 아닌 집도 있고. 그런데, 어, 가급적 이 주택을 계약하기 전에 이 그 비주택을 철거나 멸실하기를 저는 추천드립니다. 아, 왜냐면은 계약할 당시에는 이게 있는 상태에서 양도일 현재 철거가 됐다라고 할 때는 뭔가 이게 시비거리가 될 수가 있어요. 예, 그 과세관청이 시비거리가 될 수 있기 때문에 가급적 A주택을 계약할 당시에, 어, 요거를, 어, 철거를 하기를 저는 추천을 드리고요. 그 다음에 경우 이는 이겁니다. 내가 이제 A주택을 갖고 있는 상태에서, 어, B주택을 팔려고 했더니 이게 또 중과예요. 중과 대상인데 이게 집이 뭐 그렇게 크게 쓸모가 있지는 않아서, 어, 그러면은 이걸 철거하고 토지로 팔아야겠다. 어차피 토지는, 어, 비사업용 토지가 아니면 중과가 아니기 때문에. 그래서, 음, 요거를 멸실하고 파는 케이스입니다. 즉 토지의 양도로만 하는 거예요. 이랬을 때 일반적으로는 이것도 이제 멸실이 됐다면, 진작에 멸실이 됐다면 토지의 양도기 때문에, 어, 그 주택 중과는 안 맞겠죠. 그런데, 어, 요런 그 사례가 있었습니다. 즉 무슨 얘기냐면 계약일 현재에는, 요 계약일 현재에는 집이 있었어요. 집이 있다가 잔금 전에 이거를 멸실을 했어요. 멸실을 하고 토지로 파는 거예요. 이랬을 때 과세관청에서 야, 이거 계약일 현재 어차피 집이 있었고 매매 대금이랑 이런 것도 다 집값도 반영해서 한 거 아니냐. 그래서 우리는 이거 집 있는 걸로 보겠다. 그래서 중과세를 한 사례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분이 억울해가지고, 어, 그 조세심판원에 불복을 했는데 결국 그 과세관청이 이긴 사례가 있어요. 그래서 이것도 마찬가지로 내가 중과세를 안 맞기 위해서 집을 멸실하고 파는 경우도 있을 수 있는데요. 반드시 그 멸실은, 어, 계약 전에 멸실을 해라. 계약 전에, 어, 반드시 멸실을 하고 그런 상태에서, 어, 토지에, 토지로서만, 어, 매매하는 걸로 매매 계약을 작성해라. 그래야 안전하다. 이것도 마찬가지로, 어, 이거 팔기 전에 계약일 현재, 어, 어차피 멸실할 거라면 이거 파는 거 계약일 전에 멸실을 해라. 그게 좀 안전하다. 과세관청에 시비거리를 안 줄 수 있다. 이제 이런 거를 말씀드리는 거고요. 그 다음에 어 그러면 지금처럼 이거 멸실하고 팔면 이거 비사업용 토지 아닙니까? 나대지 아닙니까? 나대지라 십 퍼센트 중과 맞는 거 아닙니까? 또 이제 이렇게 생각하실 수 있는데요. 저희가 멸실하고 나서 멸실일로부터 이 년 동안, 즉, 어, 어떤 주택이 있는데 그걸 멸실하고 이 년 동안은요, 건물이 있었던 것처럼 봐줍니다. 즉 사업용 기간으로 봐줘요. 사업용 기간으로 건물이 있었던 것처럼 봐줍니다. 즉 요 이 년 안에는 팔, 팔아도요, 건물이 있었던 것처럼 봐줘서, 어, 그 비사업용 토지로는 안 봅니다. 즉 사업용 토지로 봐서, 어, 십 퍼센트 중과는 안 맞아요. 그러면 만약에 요 안에 그럼 팔았, 파는 거는 상관없지만 만약에 멸실하고 한참 뒤에 이 년 지나서 팔면 어떻게 되냐? 그럴 때는요, 저희가 예전에 비사업용 토지 따질 때 기간 기준이라고 해서 삼 년 중 이 년이 건물이 있었냐, 오 년 중 삼 년이 건물이 있었냐, 전체 보유기간 중에, 어, 건물이 있었던 기간이 육십 퍼센트 이상이냐, 그러면 사업용이다 라고 하는 규정이 있었죠. 그래서 무슨 얘기냐면 내가 취득할 때는 건물이 있었어요. 쭉 있다가 건물을 멸실하고 이 년 동안은 사업용 기간으로 보죠. 그래서 총 건물이 있었 그, 그 총 취득일로부터 양도일까지 그 기간 중에 건물이 있었던 기간과 플러스 이 년치, 왜 이 년 동안은 사업용 기간으로 봐준다고 했으니까 이 년치 더한 요 기간이, 어, 육십 퍼센트 이상이다라고 하면, 어, 사업용으로 봐줍니다. 즉 나대지를 팔았다라고 해도 과거에 그 건물이 있다가 이게 멸실이 됐다라고 하면요, 어, 요 꼭 기간 육십 퍼센트가 해당되는지 요걸 한번 따지셔야 돼요. 예, 따지셔야 됩니다. 그래서, 어, 오늘 이제 그 세 가지 철거된 또는 멸실된 주택과 관련해서, 어, 그 매매계약일 현재에는 집이 있었지만 양도일현재 없는 경우는 반드시 매매계약서 특약란에 꼭 이거를, 어, 매수자의 책임하에 또는 매수자의 요청에 의해서 이 철거함을 꼭 명시를 하셔야 될 것이고요. 그 다음에 중과할 때는, 어, 그 멸실된 다른 집을 중과 안 막기 위해서 멸실하든 아니면 본인이 중과를 안 막기 위해서 멸실하든, 어, 반드시 계약일 전에 멸실해라. 계약일 전에 멸실해야, 어, 과세관청으로부터 시비거리가 없다. 그 다음에 비사업용 토지는 멸실하고 이 년간은 사업용 기간으로 봐준다. 그래서 그 안에 팔면 상관없지만 그 지나서 팔 때는 총 그 양도 그 보유기간 중에 건물이 있었던 기간, 어, 이 년까지 해서 그 기간이 육십 퍼센트면 사업용이다. 요렇게 좀 정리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수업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